72세인 박순자 할머니는 서울 강동구의 한 아파트에 혼자 살고 있습니다. 남편과 사별한 지 3년, 자녀들은 외국에 나가 있고 이제는 혼자 지내는 시간이 대부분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창밖으로 햇살이 환하게 비춰도 늘 습관처럼 커튼을 닫고 실내에 머무는 것이 일상이 됐습니다. 아침마다 챙겨 먹는 혈압약과 당뇨약이 그녀의 식사보다 먼저입니다. 박순자 할머니는 특별히 아픈 곳은 없지만 요즘 들어 자꾸 피곤하고 무릎도 쑤신다고 합니다. 어느 날은 계단을 오르다 숨이 차고 다리가 후들거려 결국 동네 보건소에 들렀습니다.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비타민D 수치가 너무 낮으세요. 순자 할머니는 고개를 갸웃하며 말합니다. 햇빛을 안 쬐는다고 이렇게 피곤한 거예요? 혹시 지금 여러분도 이유 없이 몸이 무겁고 감기나 잔병치레가 잦은가요? 아무 병명이 붙지 않는 피로감, 혹시 비타민D 때문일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몸 전체에 영향을 주는 조용한 균형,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비타민 D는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에 더 깊은 영향을 줍니다. 피부로 햇빛을 받아 생성되지만 나이가 들면 피부의 합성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게다가 밖에 나가 햇볕을 쬐는 일이 드물어지고 마스크와 긴 옷, 자외선 차단제에 익숙해진 우리 삶은 어느새 비타민 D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순자 할머니의 경우처럼 특별한 병이 없음에도 이유 없는 피로감, 잦은 감기, 뼈마디의 통증이 반복된다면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도 있는 겁니다. 65세 김동현 어르신은 오랫동안 택시 운전을 하다 은퇴하고 이제는 경기도 시흥에서 정원 가꾸는 삶을 즐기고 있습니다. 평소 건강에 관심이 많아 채소도 직접 키우고 하루에 한두 번은 반드시 밖으로 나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1년 전쯤 갑작스런 골절 사고를 겪었습니다. 평소 뼈가 튼튼하다고 생각했지만 병원에서는 뼈가 약해졌고 그 이유 중 하나가 비타민D 부족이라고 했습니다. 햇빛을 많이 보는데도 부족하다고요? 라는 물음에 의사는 덧붙였습니다. 햇빛이 닿아도 전환되는 능력은 나이와 함께 줄어듭니다. 이처럼 나이 들어가며 우리 몸은 외부 환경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나무가 해를 거듭할수록 뿌리는 깊어지지만 줄기는 쉽게 흔들리는 것처럼 사람의 몸도 속은 단단할지 몰라도 겉은 점점 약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틈을 비집고 들어오는 것이 바로 비타민D 결핍입니다. 60대 이후에는 햇볕만으로 충분한 양을 만들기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무리 나들이를 자주 해도 체내 수치는 생각보다 낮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산 해운대에 사는 69세 최영수 어르신은 매일 새벽 바다를 보러 나가는 것이 낙입니다.
건강을 위해 매일 30분씩 걷고 채소 위주의 식사를 하며 술과 담배도 멀리합니다. 그런 그도 최근 정기검진에서 비타민D 수치가 기준 이하로 떨어졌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몸은 괜찮다고 느꼈는데 속은 그렇지 않았던 거죠. 건강은 겉만 보고는 모른다더니 딱 맞는 말입니다. 이렇듯 비타민D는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기 어려운 숨은 건강의 열쇠일 수 있습니다. 자주 넘어지거나 뼈가 잘 부러지거나 항상 피곤하고 감기를 달고 산다면 한 번쯤 내 몸속 비타민D를 떠올려 볼 필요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결핍 상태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국내 조사에 따르면 60대 이상 노인의 절반 이상이 비타민D 부족 상태이며 유럽이나 북미 등 선진국에서도 비슷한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과거에는 마당에서 일하고 들에서 땀 흘리며 자연스레 햇빛을 쬐던 시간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실내 생활이 늘고 외출도 줄었습니다. 미세먼지가 심한 날은 창문도 제대로 열지 못하고 외출할 땐 긴 옷을 입고 자외선 차단제를 바릅니다. 이 모든 습관이 비타민D 생성의 기회를 빼앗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도 원해서 병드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나이가 들수록 내 몸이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내 몸속에 숨어있는 비타민D라는 친구를 알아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만큼 앞으로 살아갈 시간도 소중하니까요. 몸이 보내는 신호를 놓치지 말고 그것을 지혜롭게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건강한 노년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의 작은 변화의 씨앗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비타민D가 왜 중요한지, 어떻게 챙겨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방금 우리가 이야기했던 박순자 할머니처럼 평소 별다른 증상이 없는데도 피곤함이 쉽게 가시지 않거나 뼈마디가 아프고 감기나 잔병치레가 잦다면 그 원인 중 하나가 바로 비타민D 결핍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결핍은 단순한 영양소 부족이 아니라 우리 몸 전체 균형에 영향을 미치는 깊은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비타민D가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길래 이렇게까지 중요하다고 말하는 걸까요? 먼저 비타민D는 뼈 건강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는 것은 이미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칼슘이 몸속으로 들어와도 비타민D가 부족하면 그것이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고 결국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골다공증이나 골절 위험이 높아지는데 그 근본 원인이 단순히 칼슘 부족이 아니라 비타민D 결핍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최근 병원에서는 골절 환자에게 비타민D 수치를 함께 검사하고 부족한 경우 보충제를 권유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타민D는 면역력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몸속에 침입한 바이러스나 세균을 이겨내는 힘, 즉 면역세포의 활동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감기를 자주 앓거나 회복이 더디다면 비타민D 수치를 점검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 일부 연구에서는 비타민D가 특정 암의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어 그 중요성은 점점 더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비타민D를 어떻게 보충할 수 있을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햇빛입니다. 피부에 햇빛이 닿으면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비타민D를 생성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햇빛을 쬐는 시간이 매우 줄어들었다는 점입니다. 실내에 있는 시간이 많고 외출을 하더라도 긴 옷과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다 보면 피부에 햇빛이 제대로 닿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의 합성 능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햇빛을 쬐는다고 해도 젊었을 때만큼 비타민D가 생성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햇빛 외에도 식사를 통한 보충이 필요합니다. 비타민D가 풍부한 식품에는 고등어, 연어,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계란 노른자, 간, 버섯, 비타민D가 강화된 우유나 시리얼 등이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식이만으로 충분한 양을 섭취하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연어를 매일 먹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렵듯이 식품만으로는 권장 섭취량에 도달하기 어렵기 때문에 보충제를 사용하는 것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다만 보충제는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복용 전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도 비타민D와 연관이 깊습니다. 걷기나 가벼운 산책은 햇빛을 쬐며 뼈에 자극을 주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하루에 30분 정도 햇빛이 있는 시간에 걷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특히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 사이에 햇빛을 쬐는 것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외출이 어려운 경우라면 창가나 베란다에서 햇빛을 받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67세인 윤정숙 어르신은 매일 오전 베란다에서 화초를 돌보며 햇빛을 쬐입니다. 그 습관 덕분인지 최근 건강검진에서 비타민D 수치가 안정적으로 나왔고 감기도 잘 걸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반면에 피해야 할 습관도 있습니다. 먼저 과도한 자외선 차단제 사용입니다. 물론 피부암이나 기미, 주근깨 등을 예방하기 위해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는 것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실내에만 있을 경우나 햇빛 노출 시간이 짧을 때는 굳이 바를 필요가 없습니다. 하루 15분에서 30분 정도는 자외선 차단제 없이 햇빛을 받는 것이 비타민D 합성에 더 도움이 됩니다. 또 커튼을 하루 종일 치고 생활하거나 낮에도 조명을 켜야 할 만큼 어두운 실내에서만 지내는 것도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 그리고 지나친 음주나 흡연도 비타민D 대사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흡연은 비타민D 수치를 낮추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음주는 간 기능을 약화시켜 비타민D의 활성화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70세 김기훈 어르신은 평소 술을 즐기던 분이었는데 골다공증 진단을 받은 뒤 음주를 줄이고 햇빛 산책을 시작하면서 뼈 건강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그는 예전에는 낮잠이나 술자리가 즐거움이었지만 지금은 햇살 좋은 날 걷는 게 더 소중하다고 말합니다. 또한 현대인들이 자주 겪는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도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비타민D 흡수를 간접적으로 방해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신체 기능 전반이 저하되고 호르몬 균형이 무너지면서 각종 대사 과정에 영향을 줍니다. 비타민D는 단독으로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 시스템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 전반이 건강하지 않으면 그 효과도 줄어듭니다. 따라서 햇빛을 쬐는 것만이 아니라 삶의 균형을 맞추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해야 할 점은 스스로 결핍 여부를 추측하기보다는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는 것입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1년에 한 번 정도 혈액검사를 통해 비타민D 수치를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은 보건소에서도 간단하게 검사를 받을 수 있고 수치에 따라 필요한 보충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무작정 인터넷 정보나 지인의 말을 따라 복용하기보다는 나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타민 D는 더 이상 젊은 사람들의 문제가 아니라 나이 들어가는 우리 모두의 건강에 직결된 문제입니다. 뼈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감기에서부터 암까지 우리 몸 전체를 지켜주는 조용한 수호자입니다. 지금 내 생활에서 무엇을 조금만 바꾸면 이 수호자를 되찾을 수 있을지 생각해보는 것이 본론의 목적입니다. 지금까지 들려드린 이야기를 바탕으로 우리는 어떤 습관을 만들고 무엇을 조심해야 할지 스스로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제 결론에서 이 모든 이야기를 어떻게 일상에서 실천으로 바꿀 수 있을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비타민D가 우리 삶에 얼마나 깊이 관여하고 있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뼈 건강을 넘어 면역력, 기분, 활력까지 영향을 주는 이 영양소는 단지 햇빛을 통해 얻는 것 이상으로 우리 일상 속 선택과 습관에 따라 그 힘을 발휘하거나 사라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질문은 하나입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바꿔야 할까요? 또 어떻게 그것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먼저 생활 속에서 가장 쉽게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은 햇빛을 받는 시간을 늘리는 것입니다. 앞서 들려드린 윤정숙 어르신처럼 매일 베란다에서 햇살을 쬐는 것만으로도 비타민D 합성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혹시라도 외출이 어려운 날이 있다면 실내라도 창문을 활짝 열고 햇빛이 들어오게 하는 것만으로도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나가서 오래 햇볕을 쬐기보다 매일 짧게라도 노출시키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둘째는 식생활입니다. 모든 영양은 결국 입으로 들어오기에 우리가 선택하는 음식이 건강을 결정짓습니다. 고등어 한 토막, 삶은 달걀 하나, 버섯을 넣은 된장국 같은 간단한 음식이 비타민D의 좋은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비타민D가 강화된 유제품이나 식품을 선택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식단을 거창하게 바꾸지 않아도 하루 한 끼라도 이런 음식들을 챙긴다면 몸은 분명 반응합니다. 셋째는 꾸준한 운동입니다. 운동은 뼈와 근육을 자극할 뿐 아니라 햇빛을 받으며 몸의 생체 리듬을 회복시켜줍니다. 꼭 헬스장에 가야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집 근처 공원을 걷거나 아파트 단지를 한 바퀴 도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66세 장경자 어르신은 매일 오후에 친구와 함께 걷는 습관을 들이면서 예전보다 감기에 덜 걸리고 기분도 좋아졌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뭐든지 혼자 하면 힘든데 누군가와 함께하면 걷기도 재미있고 계속하게 되더라고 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마음의 자세입니다. 건강은 단기간에 얻는 결과가 아닙니다. 하루 이틀 실천해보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면 아무 변화도 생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주 작더라도 매일의 실천이 몇 달 후, 몇 년 후 나의 몸을 지켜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몸의 반응은 느리지만 변화는 더 깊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나쁜 습관을 줄이는 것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낮잠을 너무 오래 자거나 실내에서만 생활하거나 하루 종일 커튼을 치고 어두운 공간에 있는 것은 비타민D 합성을 방해하는 대표적인 생활 방식입니다. 그리고 술이나 담배는 비타민D뿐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생활을 되돌아보고 내가 놓치고 있는 건강 습관이 무엇인지 하나씩 점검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권해드리고 싶은 것은 건강검진입니다. 비타민D 수치는 혈액검사로 간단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수치가 낮다면 식사와 햇빛, 운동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보충제를 통해 필요한 양을 채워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스스로 판단하여 약을 복용하기보다 내 몸에 맞는 양과 방식으로 조절하는 것입니다. 요즘은 많은 보건소에서도 저렴하게 검사가 가능하니 부담 없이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비타민 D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조용히 무너지고 천천히 지쳐갑니다. 하지만 그 속도를 늦추는 것은 우리 손에 달려 있습니다. 햇빛 한 줌, 정성 담긴 식사 한 끼, 바람을 맞으며 걷는 짧은 산책. 이런 작은 행동들이 비타민 D와 함께 우리 몸을 다시 세우고 건강한 일상을 만들어가는 첫걸음이 됩니다. 그리고 이 첫걸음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70세가 되어도 80세가 되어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내 몸에 관심을 갖고 그 속 이야기에 귀를 기울인다면 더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결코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족과 이웃, 함께 걷는 사람들과 더불어 건강을 나누는 것이 진짜 노후의 행복이 될 것입니다. 마무리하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비타민 D는 단순한 영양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햇빛 속에서, 밥상 위에서, 우리의 생활 속에서 스스로 찾아야 하는 건강의 열쇠입니다. 오늘 들으신 이야기가 작지만 따뜻한 실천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과도 함께 나눠주시고 더 많은 이야기로 함께 건강을 지켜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을 남겨주세요. 당신의 관심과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삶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